시간이 지났는데도 바삭하다. 왜 그런데?
안녕하세요, 무꾸재비 아재 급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서 프랜차이즈 말고 고마 통닭 맛있는 데 없나 찾아보다가 소계시장 안에 시장 통닭집이 있더라고요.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1시까지 영업하시고 매주 월요일 주문에 치킨집들이 대부분 늦게 오픈들 하던데 이래 점심때라도 오픈하는 곳도 드물더라고요.
조용하게. 맨날 북적북적한 식당만 가다가 오랜만에 조용한 데 오니까 좋다.
메뉴는 후라이드, 양념, 간장, 요리 종류별로 주문해봤고요. 국내산 생닭만 사용한다고 하니 아주 나이스. 치킨에 빠지면 섭섭한 마요네즈 양배추하고 치킨 무시. 치킨집에서 케첩이 와노노. 요거는 양념소스. 양념 순살 반반 21,000원. 양념은 고마 양념하고 간장 양념 마시고요. 후라이드 16,000원. 역시 시장 통닭이라 가격 좋고 감튀도 좀 같이 나오네.
이거는 밥 하나 추가로 시켰습니다. 공깃밥이 없어서 이 햇반 주시네요. 프랜차이즈 치킨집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데가 귀하다. 그리고 이게 가격 보면 후라이드가 16,000원인데 뼈 있는 게, 뼈 없는 거는 19,000원이면 3,000원 차이 나네. 근데 뭐 가격이 비슷하거나 순살이 뭐 얼마 차이 안 나면 브라질산 순살 쓰는 경우들이 많고, 국내산 순살 쓰면 가격이 저 정도 차이 나야 되는 게 맞지. 순살은 브라질산 닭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국내산 순살 쓰신다니까 기대가 되네요. 제가 치킨을 엄청 좋아하는데 성인병 때문에 아시죠? 병 중에 제일 무서운 병, 성인병. 중이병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고3병 아무것도 아니고 성인병이 최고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성인이니까요. 지금 그 치킨 튀기는 시간이 있어서 약간 노가리 까고 있습니다. 치킨이 약간 두 가지 종류잖아. 튀김옷이 겁나 바삭한 노랑통닭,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한 BBQ. 니는 어떤 거 좋아하는데?
노란 통닭.
노랑통닭. 저는 그 국제통닭 좋아합니다. 예. 아니, 국제통닭 프랜차이즈가 있다. 창원에도 있고 마산에도 있고. 창원 중앙동에 가면 자이언트 통닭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1.25가 3,000원 엄청 싸다. 이거 3,000원. 이게 1.25 아이가?
자, 양념 우후라이드 보고만 있어도 든든하이.
아, 행복하다.
아무리 급해도 야채부터 요래.
간장.
치킨은 밥이지. 아, 영롱하다. 기름이. 첫 튀김인가? 우리가 첫 손님.
거의 그렇겠지.
후라이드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염지가 됐네. 간이 됐네. 살이 뽀야 해가지고 싱싱하네.
이게
치킨 웬만하면 배달해서 먹지 직접 와서 잘 안 먹잖아. 튀긴 거 나온 거 바로 먹어서 더 맛있는 거 같노. 순살 간장 소스는 그래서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날끝에 간장 냄새가 진짜 납니다. 요거는 양념 순살. 순살이 비싸서 제가 평상시에 뼈 있는 걸 먹기도 하지만 역시 치킨은 이 뜯어먹는 맛이 있어요. 뼈를 안 발라가지고 먹으니까 그냥 요리 먹는, 치킨 먹는 느낌 아니고 약간 깐풍기나 뭐 이런 거 먹는 거. 밥하고 이렇게 또 밥 먹고 후라이드에 소금 딱 찍어가지고 흰밥에 후라이드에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양념보다. 나는 순살의 양념보다 생 후라이드가 낫다. 후라이드 맛있네. 이 간장이나 양념도 뼈 있는 거에 있었으면 맛있었을 수도 있어요. 다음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뼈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와?
안 먹었대.
응.
되게 생소하다, 너 지금.
집에서는 김치가 있으니까 김치랑 같이 먹으면 사실 더 맛있는데, 먹는 거에 심취해가지고 양념 맛을 이야기를 안 했네. 장모님이나 처갓집 계열의 약간 그런 양념이다. 이거.
적당하게 달짝지근하면서 누구나 아는 딱 고마 양념치킨 맛.
맛있다. 간장 맛은
밸런스가 살짝 아쉬웠고요. 저렴한 가격에 감튀까지 나오는 건 나이스.
그냥 좋아하는데. 양념도 많이 먹히네.
기름을 잘 뺐는가 느끼한 게 없고 이 기름 중에 이 기름이 많이 안 삐져나와요. 덜 느끼하다.
네.
시간이 지났는데도 바삭하다. 왜 그런데?
바삭하니까 버섯살도 얼렁뚱땅 같이 우당탕 잘 넘어갑니다. 버섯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탄수화물 먹으러 갈 때는 좀 많이 먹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고기는 나는 그렇게 많이 안 먹는 것 같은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중식은 아닙니다.
콜라를 혼자 다 먹나?
저는 콜라 부어가지고 한 잔도 안 먹고 있는데
이마에 못.
다 먹었어요.
내가 오늘 콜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죽어. 저 다 먹고 먹어야 되는데 마창스님 다 먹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중간에 물이나 음료수 먹으면은 음식 맛이 싹 씻겨가지고 좀 별론데, 아씨 어쩔 수 없다.
무슨 화접회가 아니 콜라를 몇 잔을 먹고 제끼는 게.
콜라 아까워서 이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마창성님 건강 걱정해서 꼬박하는 중이고요.
1등 프라이드, 2등 양념, 3등 간장.
어떤 분들은 왜 마창석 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냐, 뭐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왜 마창석님 없냐.
그리고 마창선님 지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저 절대 안 불러요.
억울합니다. 제가 얻어먹을 때 가는데 코 하나 더 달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람이 상도덕이 있지. 역시 선치킨 후 콜라는 국룰이지. 우리 엔딩 맛은 마창성님 닭다리 하나 바로 뜯어주면서, 분명 닭다리 맞는데 마창성님 들고 있으니 윙봉 사이즈 같노? 시장 통닭에서 느낄 수 있는 감성에 가성비까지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그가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맛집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이소.